다음 장마 소식입니다. 기록적인 폭우로 피해가 발생한 남부지방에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현재 전남과 경남 지역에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충청과 남부지방엔 내일까지 최고 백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더 올 것으로 예보됐는데요. 재난미디어센터 연결해서 자세한 상황 알아봅니다. 신방실 기자, 지금 어느 지역에 비가 가장 많이 오고 있습니까?
네, 새벽에 충청 지역까지 북상했던 장마전선이 지금은 남부지방에 걸쳐 있습니다. 레이더 영상을 보면 서해상에서 발달한 폭이 좁은 비구름대가 전남과 경남 지역으로 강하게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장마전선이 남쪽으로 내려감에 따라 충청과 전북, 경북 지역의 호우특보는 대부분 해제됐지만 전남과 경남 지역에는 여전히 호우경보와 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최근 한 시간 강수량을 보겠습니다. 경남과 전남 지역을 중심으로 시간당 최고 오십 밀리미터 안팎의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비가 내려서 지반이 약해진 상태라 산사태 등 추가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슈퍼컴 강수 예측을 보면요. 장마전선에 동반된 이 붉은색의 강한 비구름대가 앞으로는 남쪽으로 더 내려가겠습니다. 비구름이 정체하는 지역에서는 시간당 최고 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 밤부터는 장마전선상에 또다시 저기압이 발달하겠습니다. 내일도 대부분 지역에 국지적으로 강한 비가 이어지고요. 내일 밤쯤 돼야 장맛비가 잦아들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례적으로 장마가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많은 비가 내리고 있는데 그렇다면 앞으로는 비가 얼마나 더 올까요?
네, 주말인 지난 삼 일 장맛비가 처음 시작됐는데요. 누적 강수량을 봤더니 붉은색으로 보이는 전남 지역에서 육백 밀리미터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일 년 강수량의 절반 가까이가 지난 나흘 동안 집중이 된 건데요. 남해와 고성 등 경남 남해안 지역도 누적 강수량이 사백 밀리미터를 넘었습니다. 늦게 시작된 장마지만 초반부터 이렇게 강하게 퍼붓고 있는 비에 어제는 인명피해도 발생했습니다. 광양에서는 산사태로, 그리고 해남에서는 주택 침수로 각각 한 명이 사망했는데요. 지난 주말부터 삼백에서 오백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내린 지역들입니다. 집중호우가 쏟아지면 급류가 순식간에 불어날 수 있기 때문에 하천 주변에 있는 주택에선 대피를 해야겠고요. 산사태의 경우에는 비가 퍼부을 때보다는 비가 약해지는 시점에 지반이 무너져 내리면서 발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산사태 취약 지역에선 비가 완전히 그칠 때까지 안전한 곳에 머물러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 충청과 남부 제주 산지에는 오십에서 최고 백오십 밀리미터, 그리고 서울 등 그 밖의 지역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최근 장마전선이 계속 우리나라에 머물고 있는데요. 북쪽에 있는 찬 공기 그리고 남쪽 북태평양 고기압의 세력이 아주 팽팽하게 대치하고 있기 때문에 강한 비구름이 정체하는 시간이 그만큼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까지도 전국에 장맛비 예보가 있고요. 다음 주 화요일부터 장마가 소강 상태에 들 전망입니다. 더 이상 인명피해가 없도록 장마가 끝날 때까지 과하다 싶을 정도의 대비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재난미디어센터에서 kbs 뉴스 신방실입니다.